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자녀가 네 분이시잖아요. 두 딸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이제 아내가 이 아이들이 있는 시설에 봉사를 다니면서 어, 저한테 이제 넌지시 제안을 한 거예요.
음,
입양을 못 간 애들이 많이 있다. 입양을 우리도 딸 할까? 라는 이야기를 해서 뭐 그거는 힘들어서 안 될 것 같다. 그때 당시는 뭐 어쨌든 간에 사실 먹고 살기가 좀 힘들었으니까. 저는 이제 전혀 사실 입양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고 그럴 용기도 사실 없었죠. 한번 갈 때 그러면 가서 나보고 한번 아이를 보자고 이야기 하더라고요.
음, 네.
제일 먼저 이 안긴 아이가 큰 딸인데, 근데 이 아이의 얼굴을 자세히 못 봤어요, 내가.
네. 어, 왜?
왜냐하면 내가 안았는데 그때부터 얘가 한 자기 시작했는데 거의 한 시간 정도를 잔 것 같아요.
어, 안기자마자 잠이 들었어요?
네.
어,
근데 이게 이 아이를 내려놓지 못하겠더라고. 제가 웃으면서 그랬죠. 이 아이가 우리 아이인 모양이다.
음, 사실 한 명까지는 뭐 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 한 명이 더 생기면 네 명인 거잖아요.
예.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은데.
뭐 짝이 딱 맞고 좋잖아요. <laughs> 넷째를 하게 될 때는 다른 건 생각 안 했고요. 두 형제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의지가 되면서 어디 놀러 가더라도 지들끼리 잘 놀더라고요. 근데 이 딸 하나만 있으면은 너무 외롭지 않을까, 나중에 자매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럼 두 딸들한테는 입양 사실을 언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 그 아이들을 데리고 다녔어요. 입양 모임에. 무슨 모임이야? 라고 했을 때 어, 입양 가족들 모임이야 라고 자연스럽게 이야기했으니까.
음. 음, 특별히 이제 입양 가정이라서 겪었던 뭔가 힘든 점도 있으셨나요?
주변의 어떤 시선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정말 아무렇지 않게 우리 딸로 이렇게 입양을 해서 우리 가족이 됐는데, 그 아이가 학교에 갔을 때 또 그 아이의 어떤 친구들이나 주변에서 뭐 쟤는 입양됐어, 입양된 아이야.
음,
뭐 이런 어떤 것들을 받았을 때 그 애들이 받았을 어떤 상처들, 이런 것들이 좀 힘들었다고 봐야죠.
경제적인 부담도 사실 좀 있으셨을 것 같긴 하거든요.
실은 이 생각을 버리면 돼요. 이 아이를 내가 입양을 했으니까 어, 정말 잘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버리면 되죠. 단지 저는 이 아이들이 우리가 입양을 안 하면 시설에 보내줘야 되고 십팔 세가 돼서 나온다 하더라도 어, 서로 가족이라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부모가 되어주는 거지, 가족이 되어주는 거지, 이 아이를 정말 훌륭하게 키워야 되겠다, 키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정말 힘들고 어렵죠.
뭔가 이걸 계속 너무 훌륭한 일이다, 좋은 일이다라고 말하는 그런 시선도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제일 싫어하는 것이 훌륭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입양한 가정들 보면 참 결정 잘했다, 잘한 거야 라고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정말 너무 훌륭한 일을 했다, 좋은 일 했다 하기엔 내 자녀를 내가 낳았는데 우리가 출산한 사람들 보고 너 정말 좋은 일 했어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키우는 건데 그렇게 하진 않죠.
예.
음.
어, 그런 어떤 맥락에서
정인이 사건 보시면서 사실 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좀 많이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은데.
충분히 제도적으로 그 가려낸다 하지만 그런 가정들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가슴이 아프고요. 좀 속이 많이 상하죠. 어쩌다가 터지는 한 건 한 건들을 주변에서 많이 부각을 시켜서 마치 입양한 가족들이 정말 학대가 일반화되어 있고 보편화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호도하는 거에 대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프죠.
대표님께 입양한 두 따님은 어떤 존재세요?
요즘은 그 아이들로 인해서 그동안 몰랐던 어떤 뭐 기쁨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 아이들이 지금은 이제 활력소가 되죠. 삶의 활력소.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신가요? 예빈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어, 처음에 아버지한테 그 입양됐다 이야기 들으셨을 때 기억 나시나요?
네. 전부터 그 입양 가족 모임을 다녀갖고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은 없었는데 듣게 돼서 좀 충격을 받았었죠.
음, 음, 지금은 혹시 지나고 나니까 어떠세요?
내가 뭐 입양 가족이다, 아니다, 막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우리 가족은 우리 가족이지 막 그런, 그런 생각으로
어, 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아빠 딸로 잘 커서 행복한 가족 되게 노력할게요. 사랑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네 명의 자녀들에게 어떤 아버지로 남고 싶으신지.
아, 어떤 아버지. 언제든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다음에 좀 괴로울 때 와서 하소연할 수 있는 사람?
저도 은연중에 입양 가정에 대한 편견, 선입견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 많이 좀 배우고 반성하고 가고, 뭔가 이런 가정이 더 많아져서 많은 아이들이 또 새로운 가정을 찾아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